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야곱의 인생에서 큰 전환점이 되었던 벧엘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야곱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형 에서를 피해서 하란으로 도망을 갔을 때 이곳 벧엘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꿈을 꾸게 되고 하나님께 서원을 드렸던 장소이지요. 야곱은 벧엘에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을 드디어 자기 자신 야곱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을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다라고 불렀지요. 그 벧엘을 떠나서 살았던 삶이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묵상했던 창세기 이십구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 이어지는 말씀이었는데 그는 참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내와 자녀를 얻고 에서와 극적인 화해도 했지만 외삼촌에게 속고 또 딸이 강간당하고 원치 않는 전쟁을 겪어야 했던 시간을 보내야 했었지요. 바로 그때 하나님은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의 말씀처럼 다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벧엘로 올라오라고, 일어나 벧엘로 올라오라 말씀하시며 그를 다시 부르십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의 장소, 하나님을 처음 경험했던 그 장소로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초청하는 것이지요. 욕심의 땅에서 약속의 땅으로, 무너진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로 다시 오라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요구였습니다. 벧엘이라고 하는 곳은 과거와 미래의 약속이 공존하는 곳이고, 벧엘이라고 하는 곳은 거룩한 두려움이 회복되는 곳이고, 벧엘은 인생의 전환점이고, 벧엘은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는 곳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벧엘이라고 하는 장소, 또 벧엘이라고 하는 영적인 공간, 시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거룩한 벧엘이 열왕기에 가면요, 여로보암 시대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우상을 숭배하는 장소로 변질되어 버리거든요. 근데 오늘 이 시대를 보면 얼마나 그러한 변질된 우상들, 변질된 예배들, 잘못된 것들이 많은지를 보게 되지요. 다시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서 벧엘을 회복하고 다시 벧엘의 성전에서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또 신천지 사태를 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벧엘로 우리가 어떻게 올라가야 할까라는 것을 고민하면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기 위해서 우리 귀한 우리 소장님을 모시고 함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올바른 신앙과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실 때, 우리 현대종교의 탁지원 소장님 모시고 말씀 들을 때 여러분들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라고요. 평소보다 한 삼분의 일 인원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님 말씀 늘 하시는 것처럼 영적인 그루터기가 되셔서 오늘 이 말씀 잘 들으시고 또 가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잘 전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탁지원 소장님 모셔서 말씀 들을 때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소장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긴 시간이었지만 또 좋은 강의를 해주셔서 잘 집중하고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 돼서 감사드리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 잠시 우리 소장님 위해서, 또 현대종교를 위해서, 또 이 땅 가운데 있는 이단에 빠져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는 것으로 오늘 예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 예배가 무너져가는 시대, 또 이단 사이비들이 복음의 진리를 위협하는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중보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잘 지켜내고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신 싸움에 우리가 참여하고 동참하여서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뜨거운 마음으로 같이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같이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오늘 이 시간 귀하고 복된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잘 분별해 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귀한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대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말씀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일들을 놓고 기도하고 아버지 함께 아버지 하나님 중보하며 아버지 마음을 나누오니 주님께서 이 사역 가운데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탁지원 소장님과 현대종교와 또 아버지 모든 아버지 이단과 대적하여 싸우는 하나님 믿음의 군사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영적으로 아버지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뜨겁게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아버지 모든 사역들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이루어가며 아버지께서 이미 이기신 싸움에 아버지 하나님 승리한 싸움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참여하고 동참하여 그 참된 아버지 승리의 면류관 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케 지켜주시고 이 일을 감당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사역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만져주셔서 아버지 땅 가운데 이단과 사이비에 빠져 고통받는 우리 형제자매들 가족들을 하나님 건져내 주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아버지 이것들을 바로 알고 바로 사역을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우리도 귀한 아버지 발걸음에 동참하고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아버지 진리의 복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 감격 가지고 아버지 마음 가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곳에, 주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아버지 우리도 가서 함께 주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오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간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이렇게 귀하고 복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새롭게 알고 도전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서 있음에 감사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를 알고 진리를 믿는 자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진리를 실천해 나가고 그 진리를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한 복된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예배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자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님이 이기신 싸움 가운데 우리도 승리의 면류관을 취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귀한 사역 감당하시는 우리 탁지원 소장님과 현대종교 가운데 함께하셔서 아버지 그 사역에 하나님 주의 도움을 구할 때 주께서 도와주시고 힘들고 어려워 주 앞에 나와 눈물 흘리며 부르짖을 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적인 싸움 가운데 하나님 나라 위하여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군대가 싸우는 마하나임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동참하며 함께 마음을 쓰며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에게 도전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다음 세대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진리의 생명을 알고 그 진리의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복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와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하고 속히 어려운 시기가 지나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주님 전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 속히 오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어려움 겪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노약자, 어린이들, 또 하나님 의사와 의료진들, 또 공무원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어려움 가운데 한마음과 한뜻으로 아버지 이 시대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겸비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깨어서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 함께 중보할 수 있는 복된 자리, 사명자의 자리, 자, 자, 자리를 잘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주님 벧엘로 올라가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고자 하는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 성도들, 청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담 필요하신 분들 또 소장님 만나시면 좋겠고요. 또 우리 책 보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본당 입구에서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또 그 밖에 질문들 시간이 없어서 못 하시는 분들은 우리 목회자분들에게 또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또 중간에 컨택을 해서 잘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